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정치적 올바름 하면 뭐가 떠오르시죠? 차별하지 말자, 상처 주지 말자, 좋은 말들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올바름을 누가 정하느냐, 그리고 틀리면 어떤 대가를 치르느냐, 여기서 나라별로 완전히 다른 얼굴이 드러납니다. 오늘은 중국, 미국, 그리고 한국 이 세 나라의 정치적 올바름을 아주 솔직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중국에서 정치적 올바름은 간단합니다. 공산당이 옳다, 의심하면 틀린다. 여기에는 토론도 다양성도 없습니다. 중국식 PC, 즉 정치적 올바름의 본질은 개인의 감정 중요하지 않습니다. 소수자 보호, 국가 통합이 먼저입니다. 표현의 자유, 체제 안에서만 허용됩니다. 이 나라에서는 말하면 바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천안문 사건, 홍콩 민주화, 위구르 인권, 대만은 중국이 아니다, 또는 시진핑 풍자, 예를 들어서 곰돌이 푸 사진 올린다거나 안 되는 거죠. 금기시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문제가 바로 되는 것들은 무례한 발언이 아니라 국가 전복적 사고로 취급됩니다. 중국에는 캔슬 컬처가 없습니다. 취소 문화라고 하죠. 캔슬 컬처가 없습니다. 왜냐? 국가가 바로 canceller이기 때문입니다. 취소자가 바로 국가예요. 미국은 중국과 다를까요? 네, 다릅니다. 하지만 다른 방식으로 위험합니다. 미국의 PC는 국가가 아니라 이념과 집단이 지배합니다. 미국식 PC의 특징을 보면 피해자 중심의 서사, 정체성의 정치, 감정이 사실을 이긴다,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말을 하면 바로 문제가 되는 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남자와 여자는 생물학적으로 다르다, 불법 이민은 불법이다, 능력 위주 채용이 필요하다, 아이에게 성 정체성 교육은 이르다, 이런 말을 하면은 바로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낙인이 찍힙니다. 이런 말이 과학적이든 상식이든 누군가 불편하면 혐오가 됩니다. 표현의 자유는 법적으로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는 죽어 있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나고 SNS에서 매장되고 언론은 한쪽 말만 증폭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런 말이 과학적이든 상식이든 누군가 불편하면 혐오가 됩니다. 따라서 진보주의 성향의 정치인, 판사, 의사 이런 사람들에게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뭐냐 물어보면 답변을 못합니다. 답변을 피하려고 하고요. 아예 얘기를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하는 순간 찍히게 되니까요. 이런 말이 과학적이든 상식이든 누군가 불편하면 혐오가 됩니다. 표현의 자유는 법적으로 살아 있습니다. 그러나 사회적으로는 죽어 있습니다. 직장에서 쫓겨나고 SNS에서 매장되고 언론은 한쪽 말만 증폭해서 전달합니다. 이거는 자발적인 검열 사회입니다. 이제 한국입니다. 한국은 중국도 아니고 미국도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미국의 가장 급진적인 PC만 골라서 수입했다는 겁니다. 한국식 PC의 특징을 보면 법과 제도보다 여론이 앞섭니다. 정의라는 이름으로 낙인을 찍고요. 실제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은 말 한마디로 혐오 낙인 찍히고요. 맥락을 무시한 발언은 캡처가 되고 사과를 안 하면 악마화가 됩니다. 사과를 해도 끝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캔슬 문화의 한국식 진화입니다. 한국은 중국처럼 강제력은 없지만 미국보다 더 집단적입니다. 그래서 침묵이 더 빨리 퍼집니다. 세 나라의 정치적 올바름에 대한 한 줄 요약으로 해보겠습니다. 중국, 당을 의심하지 마. 미국, 피해자를 불편하게 하지 마. 한국, 여론에서 튀지 마. 결과는 동일합니다. 모두 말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하지만 그 원인은 다르죠. 보수의 핵심 가치는 단순합니다. 표현의 자유, 개인의 책임, 상식과 사실, 점진적인 변화, 정치적 올바름이 이걸 지키는 선을 넘는 순간 자유는 사라지고 침묵이 미덕이 되며 권력은 비판받지 않게 됩니다. 중국은 국가가, 미국은 이념이, 한국은 여론이 사람의 입을 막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상처받지 않을 권리만 강조되는 사회에서 말할 권리는 점점 사라집니다. 정치적 올바름은 목줄이 아니라 가이드라인이어야 됩니다. 오늘 이야기 불편하셨다면 어쩌면 생각해볼 가치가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아는 통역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